안녕하세요, 위드쿡입니다. 부추 손질만 하면 이십 분이면 끝! 그리고 더 정확하게는 한 십오 분 절이는 거 빼고는 오 분이면 끝나는 부추김치 해보겠습니다. 부추 오백 그램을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습니다. 너무 많나 싶잖아요? 근데 이게 먹다 보면 생각보다 헤픕니다. 정말 이렇게까지 빨리 많이 먹을 수 있을까 싶을 만큼 얘가 많이 헤픕니다. 그러면 먹기 좋은 크기로 썰게요. 우선 반 정도 먼저 작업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대쪽을 먼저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요. 그리고 좋아하시는 사이즈대로 썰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앞쪽에 대부분 있죠? 얘만 따로 보관을 좀 할게요. 조금 큰 대부분만 따로 보관을 합니다. 그리고 얘는 다른 쪽이에요. 또 남은 걸 작업합니다. 역시 대부분만 따로 빼고 이 부추의 대부분만 미리 좀 절여주는 부분을 할 거예요. 그래서 멸치액젓 하나, 둘, 세 개 놓고 살살살살 비벼줄게요. 이렇게 하고 십오 분만 좀 절여지도록 두겠습니다. 십오 분이 다 됐습니다. 물 백 밀리리터에 설탕 한 큰술을 섞어줍니다. 마늘 크게 두 스푼 넣어줍니다. 그리고 또 잘 섞어주고요. 여기에 액젓 하나, 두 개 넣어서 섞어줍니다. 육수를 우리면 훨씬 맛있겠죠. 그러나 귀찮습니다. 그렇기에 그냥 일반 물에 양념을 액젓으로 해서 육수를 낸 거와 같은 효과를 냅니다. 여기에 절인 거, 그리고 부추도 살살살살 섞어줄게요. 정말 많아 보이지만 먹어보면 금방입니다. 여기에 양념을 쑥 붓고요. 고춧가루 한 컵입니다. 잘 뿌려줄게요. 뒤집어서도 뿌려줍니다. 그리고 이제 할 일은 살살살살 섞어주는 게 답니다. 끝이에요. 얼마나 간단합니까? 양념 비율만 알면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. 부추가 생각보다 많이 여들여들한 편이거든요. 그렇기에 너무 힘주지 않게 살살살살 위아래로 그냥 섞어만 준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여기에 당근도 넣고 양파도 넣습니다. 근데 당근을 넣었을 때 보기에 예뻐 보일 수는 있는데 맛으로는 저는 이 고유의 맛이 좀 해치는 것 같아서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.
그리고 약간의 단맛을 원하시면 양파를 미리 좀 썰어서 넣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근데 역시 저는 고유의 맛을 좀 더 좋아해서 잘 안 넣습니다. 짜잔! 정말 손쉽게 완성됐습니다. 삼 리터 통을 가득 채우고요. 한 접시 나왔습니다. 부추 오백 그램의 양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잘 가늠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삼 리터 통 하나, 한 끼 정도의 부추. 사실은 저희는 이 부추김치가 너무 맛있어서요. 이렇게 한 세 접시 정도 먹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부추는 냉장고에 하루 정도 보관을 해놓으면 더 맛있거든요. 그러면 착착 입에 감기는 맛이 분명히 있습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